하루 10분 집에서 간편하게 허리건강 거꾸리. 문스타 거꾸리 허리운동기구 거꾸리는 허리 디스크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께 적합한 제품입니다. 고급 PU 재질로 제작되어 튼튼함이 느껴지며 KC 인증을 받아 안전성 또한 확보되었습니다. 레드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입니다. 조립은 다소 어려울 수 있으니 팔 힘이 부족한 분들은 두 사람이 함께 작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 후에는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듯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대한스포츠 거꾸리입니다. 이 제품은 자가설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으며 허리 건강을 위해 많은 분들이 찾는 인기 아이템이죠. 크기는 가로 112cm, 세로 72cm, 높이 160cm로 적당히 공간을 차지하지만 안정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본체는 32kg의 중량으로 튼튼한 철 재질로 제작되어 있어 믿음직합니다. 특히 허리 통증 완화의 효과를 본 사용자들의 후기가 많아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품질 보증 기준도 확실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허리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경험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신 만큼 허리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조이스포츠의 편하게 앉아서 시작하는 의자 거꾸리 운동기구는 허리 건강과 키 성장에 도움을 주는 혁신적인 운동기구입니다. 자가 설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으며 크기는 62 곱하기 110 곱하기 155cm, 중량은 31kg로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스틸 파이프와 우레탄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강하며 두꺼운 프레임과 안전커버 장착으로 안전성을 더했습니다. 자동 기울기 조절 기능이 있어 사용 편의성도 높습니다. 허리 통증 완화와 근육 이완에 효과적이라는 사용자들의 후기가 인상적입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